원래는 열한 시부터인데요. <laughs> 오늘 그 일찍 자야 되는 어린이가 있어가지고 조금 일찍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
감사합니다.
네. 몇 살일까요?
여섯 살입니다.
네.
소영이요, 이제.
아, 여섯 살이에요. 네. 아, 오늘 살짝 어, 다른 분들께는 민폐가 될 수도 있는데 <laughs> 동요 같은 곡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좀 전에 물어보셔가지고 저희 클라비스는 평일은 두 시까지 또 주말 금토는 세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세 시까지니까 여러분 편안하게 이따 가십시오.
네.
가을 느낌으로 아이유 씨의 노래인데요. 오늘은 양희은 씨 반주로 가을 아침 먼저 전해드릴게요.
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. 창문마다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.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 응성만 부렸던 내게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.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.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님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냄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음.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님의 분주함과 둥기둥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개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음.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 음성만 부렸던 내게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. 텅 빈 하늘 언제 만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양희은 씨 버전으로 전해드린 아이유 씨가 리메이크하신 곡 가을 아침이라는 곡을 가을 밤에 전해드렸습니다. 가을이라고 하기 뭐할 만큼 오늘도 엄청 더웠어요. 언제까지 더울지 모르겠지만 어, 여러분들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쪽지 적어주셔도 좋은데 자리에서 편안하게 좋아하시는 곡, 또 오늘 듣고 싶으신 곡, 또 생일이시거나 기념일 축하받으실 일 있으신 분들은 빵빠레 올려드리니까 말씀하십시오.